심리란 게 와서 나도 처음 봤어.
예, 저도 처음 봤습니다.
예, 이거 아주 재밌네, 그죠?
참 쓸데없습니다.
백화점 기숙사예요?
예.
백화점하고 기숙사, 여러분들 기숙사 지금 계시는 데하고 이제 한번 비교를 해봐요.
예, 그럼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백화점 외부 조명, 내부 조명, 기숙사 외부, 내부 조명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화점 외부 조명은 손님의 관심을 끌 수 있는 조명이어야 하고 화려하고 임팩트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직사 조명과 반사 조명, 투명 조명, 가로 조명을 사용하게 되는데, 가로 조명 같은 경우에는 온화한 분위기와 액센트를 줄 수 있는 나트륨 램프를 사용하는데, 예, 사용합니다. 이제 백화점에서 이제 구매 심리 단계라고 있는데, 이제 자신이 만약에 이마트에 가서 라면을 사겠다 그러면은 그 구매 심리 단계가 이렇게 9단계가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무관심하다가 두 번째 단계에서 요주의 라고 해서 행동에서 상점 앞에서 이제 사람의 관심을 끌 수 있는 조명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조명을 설치해야 되고요. 그리고 흥미, 상상을 유발하게 되고, 그리고 5단계에서 욕망, 실내를 감싸주는 조도 배분과 분위기가 조명이 돼야 되고요. 그리고 다른 상품들과 이제 비교해 보겠죠. 그래서 상품 비교를 하게 되고, 그래서 조명의 어떤 연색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마트에 갔는데 자신이 치킨을 먹고 싶은데 이제 빛이 상당히 중요하게 거기서 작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상품 구입을 하게 되고, 그리고 최종 단계로서 만족을 해서 결국에는
구매 심리란 게 와서 나도 처음 봤어.
예, 저도 처음 봤습니다.
예, 이거 아주 재밌네, 그죠?
참 쓸데없습니다. 백화점 조명은 구매 욕구를 일으키는 상품 진열 및 진입 동선의 분위기 조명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리고 매장의 전반 조명기구는 형광등을 쓴다고 했는데, 형광등이 다른 등에 비해서 가격이 저렴해서 매장에서는 형광등을 많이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스포트라이트로 사용되는 백열등, 할로겐 등은 공급 전압을 220V로 하고 110V로 고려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조도가 1000럭스라고 했는데, 이거는 저희 강의실이 아마 600럭스 정도 되는데 그것과 비교해 보시면은 밝기가 대충 어느 정도 되는지 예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백화점 내부 조명에는 일단 전반 조명이 있는데, 상점 내 평균 조도를 항상 유지하는 것이 효율이 높은 기구가 바람직하고, 그리고 기구 위치의 변경이 곤란하기 때문에 장래성을 고려해서 이렇게 설치를 잘해야 됩니다. 그리고 진열창 같은 경우에는 백화점의 말 그대로 얼굴이기 때문에 상점 내 전반 조도의 2배에서 4배 정도로 좀 밝게 해야 되고, 그리고 전구에 의한 악센트 조명이라고 해서 이 악센트 조명이라는 거는 뭐지? 중심이 되는 조명 이외에 실내 공간에 미적 효과를 더하기 위하여 보다 쓰는 조명인데, 예를 들어서 샹들리에 그런 게 있고요. 그리고 진열장 같은 경우에는 전반 조도의 2배 이상이 필요하고, 양복점 같은 경우에는 밝은 조명이 필요하고 특히 연색성을 고려해야 하고요. 그리고 양품점 같은 경우에는 이건 역시 진열시 악센트 조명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서점 같은 경우에는 침착하고 밝은 느낌의 조명이 적절하고 아랫방향에서의 조명을 고려해야 합니다. 진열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상품을 전시함과 동시에 고객이 손으로 직접 이렇게 선택하기 때문에 조명으로 손 그늘이 생기지 않도록 이렇게 고려해야 합니다. 진열함 같은 경우에는 진열창을 소형으로 만든 진열함도 상점 내 전반 조명이 3, 4배 정도 밝기가 필요하고, 그리고 반사가스를 사용하여 눈부심을 제거해야 하고, 그리고 또 진열함의 온도 조명을 보면 굉장히 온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안경 쓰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안경집 가시면은 이렇게 안경 골라보면서 위에 팔을 기댈 때 그 유리가 온도가 높은 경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식품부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신선함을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연색성을 상당히 중요시합니다. 예를 들어서 정육점에 갔는데 연색성이 나쁘면은 아마 고기를 저 같아서 사지 않을 것 같습니다. 기숙사 외부 조명입니다. 여기는 저희 학교 해솔관이고요. 여기는 두타관이고요. 관생실 같은 경우에는 침실 조명이 눈부심이 없는 것으로 선택해야 됩니다. 그리고 심신을 편안하게 하고 쉬어야 하기 때문에 석양처럼 붉은 빛을 띠는 조명이 적당하다고 했는데, 저는 붉은 빛을 띠는 조명을 본 적이 없어서 이 부분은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침대나 바닥에 누웠을 때 이거는 빛이 눈에 직접 들어오지 않는 게 당연하기 때문에 이 점은 좀 유의하셔야 되고, 독서실 같은 경우에는 책의 빛이 반사되면 눈이 부시니 조명의 빛이 책에 비스듬히 떨어져야 되고, 그리고 요즘 독서실 같은 경우에는 되게 독서실이 잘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 빛도 조절할 수 있고, 그리고 독서실 빛도 막 빨간색, 파란색, 녹색 해서 세 가지로 선택해서 막 쓸 수 있는 독서실도 있는데, 사실 그 색깔에 따라서 집중도가 달라진다고 하는데 그거는 잘 공감을 저는 못하겠습니다. 그리고 기숙사 이제 식당이 있는데, 식당 같은 경우에는 전반 조명으로 형광등 라이트 또는 광천장 조명 방식을 적용하고, 이것 또한 연색성을 고려해서 백열전구나 3파장 형광램프를 사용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까 식당도 우리 대학 기숙사 식당이에요?
아, 왼쪽은 기숙사 식당이고 오른쪽은 아닙니다. 아, 둘 다 맞습니다.
그래 맞아요.
예.
나 안 가봐서 잘 모르겠네. 뭐 잠잘 때 깜깜해야 잠자는 사람도 있고 또 약간 뭐 지침등 같은 거 켜놓고 자는 사람도 있고 하는데, 글쎄 아까 붉은색을 띠는 거 나는 은은한 색이 잠잘 때 좋지 않을까 싶은데, 그지?
예, 저도. 예.
난 밤새도록 테레비 켜놓고 자더라고. <laughs> 너무 깜깜하면 못 자겠더라고. 뭐 사람마다 좀 뭐 붉은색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뭐 은은한 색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하겠지만은, 글쎄, 그건 자기 개인 취향에 맞게 뭐 색깔 선택하면 되겠죠, 그죠? 너무 밝으면 하여튼 또 잠자는데 좀 문제가 있겠지. 예, 수고했습니다.
예.